Nice! 버즈베이트! Nice! 아싸! Nice! 아싸! 안녕하세요. 낚시엠비에스입니다. 어, 오전에는 서산 팔봉수로에서 낚시를 하다가 피딩 시간이 지나고 너무 안 나와서 수도권 유명 필드인 대호만으로 이동했습니다. 팔봉수로에서는 바람이 아예 없이 장판이었는데 그나마 이곳 대호만에 오니까 바람이 좀 그래도 터져주네요. 그래서 기대됩니다. 스피너베이트로 탐색을 이어갑니다. 아싸! 아싸! 대호만 스피너베이트에 나온 배스입니다. 아싸! 오전에 정말 힘들었는데 오후에는 그나마 한 방에 나오네요. Nice! 아싸!
아싸! 스피너베이트에 한 수 더 추가. 네. 아싸! 나이스. 아싸! 차터베이트에 스웨거 육일공이 엠에스티 차터베이트. 아싸! 강하게 때려주네요.